기념물 이용합니까? 네. 우산이 대체 무슨 트리거일까요? 과거로 가버리자. 비 오는 날의 기억을 떠올리는군요. 아, 조금 앞으로 왔습니다. 시간대 보세요. 어허? 와츠 박사? 비가 내릴 땐 비를 맞는 것보단 비가 지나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난 별로 신경 안 써. 그런데 기억을 많이는 건너뛰지 못한 것 같은데? 많이 건너뛸 수 있는 기념물을 찾아야 해. 아니면 평생 걸려도 안 끝날지도 몰라. 채, 경치나 좀 구경하자고. 조작하세요. 또 이제 뭐 트리거 또 5개, 매번 5개씩 찾아야 되는구나. 자, 걸음걸이 좀 빠르게는 안 되니? 진행하려면 기억의 파편이 3개 더 필요합니다. 아, 여기서 3개를 찾아서 그래야지만 들어갈 수 있나봐요. 허허. 아, 여기 뭐가 있습니다. 낡은 오리 너구리 봉제 인형. 아하. 솔직히 말해서 이 동물한테도 살아갈 권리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너 같은 얼간이를 두 명이나 두기에 세상은 너무 작을걸? 둘이 왜 이렇게 못 죽여서 안달이야. 너희들 사이에 애정은 피어나긴 피어나는 거니? 전혀 그런 거 없을 것 같은 느낌적 느낌 뭐죠? 한 개 더 찾아야 된다. 아, 여기 뭘 보고 있군요. 아, 그렇구나. 리버 이 와일즈를 기리며, 아, 자신의 와이프 비석 앞에 서 있는 거네요. 아, 문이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들어가자. 완성됐어. 아, 존이군요. 완성됐어, 리버. 문 리버. 이제 나도 당신처럼 매일 그녀를 볼 수 있어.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 뭔 소리야, 이놈아. 난 평생 그 이유를 모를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당신의 바람을 절대 어기지 않을게. 아, 와이프가 달에 가고 싶어 했나봐요. 아니야. 아, 아니야, 너는 대체 뭐야? 아마도 당신한테 고마워할 거야, 꼭. 오타가 좀 있네. 못 알아보겠다. 그렇지만 나도 세상을 뜨게 되면 누가 우리를 지켜봐주지? 어어? 얘들 갑자기 반투명에서 완전체로 돌아와서도 말을 겁니다. 아, 귀찮게 진짜. 누구시죠?
에바라고 해요. 지나가던 길이에요. 부인 되시는 분이었나요? 그래요. 리버라는 이름이죠. 독특한 이름이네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도 됐는데 말이죠. 무슨 일인데? 네? 리버는, 그녀는 꼭 그러지 않아도 됐어요. 아, 자살했나 보다. 하지만 그녀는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저도 이해하지 못하니까요. 멀어집니다, 갑자기. 반투명으로 바뀝니다. 갑자기 사람이 눈앞에서 사라졌는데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얘들아? 어쨌든 등대 안으로 들어갑니다. 뭔가 단서를 하나 얻은 것 같죠? 왜? 아, 보니까 이 남자가 달에 가고 싶어 했던 게 아니라 와이프가 가고 싶어 해서 본인도 가려고 했던 거 아닐까? 와이프가 정신 이상이 있었던 거 아닐까? 자, 암전됩니다. 정보. 아냐를 입수했다. 아마도가 아니고 아냐도 이해했을 거다. 아, 사람 이름이었구나, 아냐가. 그렇구나. 뭐, <laughs> 못한 줄 알았네요. 아냐를 입수했다. 자, 이 위로 올라가야겠죠? 둘이 지금 한 몸이 돼 있는 건가요? 둘이 지금 붙어 있는 거야? 남자애 어디 갔어? 올라갑니다. 꽤나 오래 걸렸네. 네가 절벽에서 떨어진 줄 알았다고? 뭐 했어? 경치 감상. 당연한 거 아니야? 찾은 거라도 있어? 꽤 있어. 엄청나게. 티라노사우루스만큼? 흥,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저기 인형이 하나 있잖아. 등대잖아. 뭐가 있겠어? 인형이 있잖아, 여기. 아무튼간에 다음 기억에서 기다릴게. 기념물은 직접 입력하는 즐거움을 만끽하라고. 젠장, 기념물 입력하는 거 싫어! 여기 있죠? 조작하세요. 어어? 아, 얘도 아이템 3개 필요해. 2개 더 필요해. 안 깨진다. 안 깨진다. 2개 더 있어야 되죠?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보니까 트리거가 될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그 근처에 가기 위한 아이템이 5개씩 필요하네요, 매번. 아래쪽에서 더 찾아야 돼. 2개나 더 있어야 돼요. 아, 일로 나가는 거지? 뭐가 있냐, 여기에. 더 이상 뭐가 없어. 여기 뭐가 더 있다는 것이요. 큰일 났어. 나 쯔꾸르 게임 이런 부분 되게 약하거든요. <laughs> 2개나 더 찾아야 돼. 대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구만. 우리 너구리도 이미 챙긴 거라고. 할아버지 자체를 클릭해보자. 자꾸 봉제 인형만 선택해요. 큰일 났네.
리버 언니. 힌트 같은 거 없나, 이 게임? 시계 달 아냐? 존 리버가 돌보던 사람. 저장 한번 합시다. 여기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설명. 방열쇠가 있네? 꿀잼! 재미있어요? 다행이다. 여기랑 갈 수도 없고 가지지도 않고 큰일 났네. 아이템을 막 조합해서 뭘 만들 수 있거나 그런 거 없나? 우산은 못 빼왔나? 하하, 다시 들어가 봅시다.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뭐가? 창문 같은데 뭐가 있나? 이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어요. 그냥 계속 쭉 올라갑니다. 이 안에서 찾아야 되나봐. 등대 안에서. 아, 알았다. 아니, 이게 뭐가, 아, 여기 뭐가 있네. 왜 아까는 왜 선택이 안 됐어? 망가진 등? 어어어? 할아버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얻었어요. 지금 대체 아이템 뭐뭐 얻은 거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이 뭐였는지 안 알려주냐. 자, 계속 오리 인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리 인형 발견. 기념물을 등록합니까? 네. 아, 이거 너무 어려운, 나 이거 겁나 싫어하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이 뭐지? 기념물 완성인데 필요한 클릭의 최소치입니다. 최소치가 3. 25번 안에 찾아야 되는 건가 봐. 아, 뭐 이렇게 또 한계가 있어. 이렇게? 이번엔 다행히 좀 쉬웠어요. 오리너구리. 다시 클릭해야 되죠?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완성되었죠? 이용하겠습니다. 많이 좀 과거로 갑시다. 당신이 왜 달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야겠어요. 달로 가고 싶어 하는지. 아, 좀 젊어졌네요. 어허, 어허. 장년층이 되었어요. 여기 웬 여자아이가 있습니다. 충분해. 뭐가 충분하다는 거야? 와이프인가, 이 여자가? 수술비를 대고 나도 다른 일에 쓰기에 충분히 남아. 걱정 안 해도 돼. 선의의 거짓말. 그렇게 부르는 거 맞지? 아니, 그러니까 충분하다니. 그만해.
충분한 것 같은데 집 겁나 좋아.
당신이 거짓말하는 거 싫어.
왠지 가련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픈 여자니까.
우리 가계부를 봤어. 어떤 상태인지도 알아. 내가 싫다는 일을 왜 시키려고 해?
당신 수술비가 필요한 거잖아, 리버. 아냐가 당신에게 소중하다는 건 나도 알아. 하지만 이건 아니야. 아냐라는 여자를 이 여자가 맨날 리버가 찾았나봐요. 아, 아까 중얼거리던 그 얘기에 주인공 이름이 아냐라는 거. 아, 방금 라임 쩌네요. 아냐가 소중한 건 알지만 이건 아니야. 뭐야 이게. 그러니까 그녀는, 아냐는 눈 찢는 건가 이거? 눈 찢고 에 하고 있는 건가?
내가 뭐에 행복해하는지 알아, 조니?
뭐?
알아?
모르겠지.
적어도 난 알아. 난 그저 당신이 날 믿어줬으면 좋겠어.
리버. 내 수술, 아, <laughs> 리버야. <laughs> 조니 아니야?
내 수술 동의서가 오면 난 서명 안 할 거야. 돈을 어떻게 쓸지는 당신이 결정하지만 내 바람을 들어주고 싶다면 난 그 돈이 우리 집을 완성하는 데 들어갔으면 좋겠어.
집이 완성되기 전이군요. 이때도 종이 인형이 바닥에 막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거기 사는 매일매일 당신이 거기서 그녀를 바라봐줬으면 좋겠어.
대체 그녀를 왜 바라봐야 되는데 자신의 와이프인 자신을 바라봐달라고 해야지. 아냐를 왜 바라봐야 됩니까? 아냐가 대체 뭔데요?
만나줘. 말을 걸어줘. 안아줘. 그녀가 또 혼자가 되게 만들고 싶지 않아.
너 그러다가 죽으면 이 남자가 혼자 되잖아. 왜 그녀만 생각하냐? 어? 뭐하는 여자야? 그럼 당신은
행복해지겠지. 난 행복해질 거야.
대체 왜 행복한 거야 그게?
조니?
응?
이걸 만들었어.
아, 종이 토끼네요. 색종이 토끼.
이게 뭔지 말해줘.
네가 만들었는데 누가 알아? 뭐?
뭔지 말해줘.
토끼야. 당신이 만든 다른 토끼들처럼.
또?
종이를 접어서 만들었지.
또!
뭐야, 여자! 어쩌라고, 여자야! 남자들은 단순해. 배는 노랗지만 다른 부분은 파랗네.
응. 또?
뭐가 또 뭐 없어! 저기, 리버. 인형 따위 버려버립니다. 나 곡을 썼어. 당신을 위한 거야. 이 존이라는 남자가 작곡가였군요. 답정야, 부들. <laughs> 또? <laughs> 미치겠어. 그러니까 들어줄래? 피아노가 아래쪽에 있네요, 마침. 뭐지, 가련한 여주인공은? 나는 이런 여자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어서 이 목소리가 맞는지조차 모르겠어.
그것 때문에 피아노를 여기까지 들고 올 필요는 없었는데. 문을 열어두기만 해도 잘 들리는걸.
피아노 저까지 들고 올라오면 엄청 무거웠겠다. 그녀의 방에 있는 거 보니까 그녀의 방이 어딘가 있을 것 같죠? 제목은 리버에게야.
상투적이네?
대화 진짜.
커플 자리 꺼져!
그게 가제야. 아, 이게 아이들이 아래층에서 치던 그 노래군요. 아, For River라고 적혀있다. 이 노래 좋더라. 쯔꾸르 게임의 음악이라고는 믿을 수가 없어. 로잘린 박사.
이 아냐라는 건 누구야? 누구야, 아냐?
다음에 안 넘어가죠.
그렇게나 중요한 사람이면 지금까지의 기억 속에서 나타났을 법하지 않아?
약속을 전혀 안 지키고 있을지도 모르지.
어쩌면...
어쩌면?
별거 아니야. 아, 이건 그 꼬마들이 연주하던 거랑 같은 거네. 맞지?
가르쳤나 본데.
뭐랄까. 난 여기 있기 너무 남자다워. 나 먼저 갈게! 여기다가 손발이 오그라든다! 시공간이 오그라든다! 난 기억의 파편을 다 모았어. 나 따라서 바로 갈래? 아니면 직접 둘러볼래? 바로 가겠습니다. 귀찮아.
그냥 가, 빨리.
아하, 한 번쯤 그냥 지나가게 해주네요. 야생화가 뭔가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오케이, 조금 앞으로 당겨졌네요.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야? 벌써 1시 22분이라고? 그래, 2시까지만 해봅시다. 또? <laughs> 조작하세요. 내려갈 수 있군요. 점프해서. 운동신경 있는 어른들이었습니다. 자, 여기선 이번엔 아직 뭐 모으라는 게 없네요. 여기서 그냥 스토리 진행되나 보다.
야, 이것 좀 봐.
뭔데? 아, 집이 아직 완공되기 전이군요. 그 대저택이. 이 절벽을 보고선 주변에 사람이 살아야 더 위험해진다고 생각했나 본데. 뭔 소리지 이게?
조작하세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입구에 할아버지가 있네요. 혼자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어봐야겠죠. 노래 너무 좋아. 이 여자 누구죠? 이 여자가 리버인가? 이사벨? 새로운 여자의 등장. 아, 여자 목소리 다 나왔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 여자 목소리 뭐가 더 있지? 여자 목소리가 이제 더 없어 나한테.
닉이 전화하더니 나보고 와보랬어.
목소리가 없어 이제. 등장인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올리브 피클. 좋아하는 거 맞지?
올리버 피클?
리버 이야긴 들었어.
아, 돌아가신 뒤군요. 리버가 보니까.
괜찮을까?
병이 말기에 발견되긴 했지만 다행히도 치료할 수 있대. 좀 바보 같은 걸로. 좀 바보 같은 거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이웃집 여잔가 봐요. 하지만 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은 지을 수 없게 돼. 이사벨. 리버 수술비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힘들어.
그녀가 치료된다는 것만으로도 난 안심이지만, 그렇지만 리버에게 이 장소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너도 모르겠지. 가슴이 찢어질 거야. 다시 벌면 되지. 그녀 고치고 난 뒤에 다시 또 벌어서 조금씩 지어나가면 되지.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말년이니까 아마 이제 그게 거의 마지막 돈이라 생각하고 있나 보다. 바보 같은 목소리를 하자고? 돕고 싶지만 경제 불황 뒤로는 테드랑 나도 굉장히 힘들어서 말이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난 할 수 있다고 할 거야. 돈이 충분하다고 말할 거야. 그녀에게 돈, 우리가 지금 시간을 거슬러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방금 그녀한테 돈이 없다는 걸 들키기 전이군요. 그렇구나. 리버를 더 아프게 하고 싶진 않아. 당연히 그녀가 죽기 전이지. 아까 죽은 후인 줄 알았는데 이 여자가 와서 리버 이야기는 들었어. 유감이야 했을 때, 아, 죽었나 보다 생각했는데 아니죠. <laughs> 시간이 거슬러 가고 있으니까 죽기 전이겠지. 그런 거짓말은 안 돼. 넌 몰라, 이사벨. 돈이 부족한 걸 알게 되면 리버가 뭘 우선할지 자신이 없어. 그래서? 이 집을 위해서 리버가 자기 수술을 포기한다면 그렇게 해야 돼. 굉장히 착한 남자네요. 리버가 원하는 건 바로 그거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도 최선이 뭔지 다 안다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 정말 싫어. 이 여자 갑자기 자신의 어떤 남자에 대한 판단을 갑자기 드러냅니다. 뭐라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도 최선이 뭔지 다 안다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 정말 싫어. 그러니까 가서 우선 얘기해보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난 내가 날 그렇게 부르는 게 싫어. 이사. 이사벨의 애칭인가 보네요. 이사. 어디로 이사 갈까? 1588 이사 이사. 이 일이 모두 리버에게만 중요한 일이야. 난 어떻게 되는데? 흥! 나도 존 자신도 리버 없으면 살기 힘드니까 이러는 거겠죠. 집 따위가 다 뭐람 여자를 살리고 싶겠죠. 이게 정상적인 거지. 수많은 세월이 흘렀어. 난 딱 한 번만이라도 이기적이면 안 돼. 난 혼자가 되기 싫어, 이사벨. 그녀가 죽게 두진 않을 거야. 독선적이네. 상관없어.
어디가?
저 절벽에서 그녀에게 줄만한 선물을 찾아볼 거야.
갑자기 선물이야. 웬 선물 타령이야. 작곡이나 해, 이 녀석아.
조금이라도 나아지겠지.
그런 일을 한다고 내 잘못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진 않아. 뭔가 잘못한 게 있나봐요. 아냐를 혹시 죽인 거 아니야? <laughs> 아냐를 죽인 게 혹시 존 그 자신인 거 아닐까요? 뭔가 던집니다.
닉이 이걸 전해달라고 했어.
이게 뭐죠?
다 잘 될 거야 래. 그렇지 않아.
대체 무슨 이야기인 거야? 아직도 종을 못 잡겠다. 뭐가 그들 사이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조작하세요. 이제부터 트리거를 모읍니다. 자, 보자. 이게 뭐죠? 뭐가 다 잘 될 거야 라면서 준 거지? 이게 뭔지는 알려주고 <laughs> 아이템으로 모으라고 이 작자들아. 자, 올리브 피클. 아, 올리브 피클을 깨서 이번에는 가져야 되는 아이예요. 그렇구나. 여기 뭐가 많아 보이는데 말이죠. 트럭이 안 돼 있네요. 근데 트럭은 아무 아이템도 아니고요. 옆으로 가자. 옆으로. 밧줄 같은 것들이 있어. 하지만 저 밧줄들도 아무 의미가 없네요. 건드려지지 않아? 가지지 않고요. 이게 바닥이네. 이 아래는 절벽이구나. 또 뭐가 있을까? 아, 여자 자체를 클릭해봐야겠다. 어? 트럭 자체가 아이템으로 들어왔어요. 아, 그렇구나. 여자는? 아, 여자는 선택할 수 없어. 아, 여자한테 다가가지지도 않아. 아, 여자에겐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녀는 아이템화 되지 않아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까? 집 자체가 기억의 열쇠입니다. 망치들도 있고요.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집 자체가 어떤 트리거의 단서라면은 망치 하나 갖고 기억을 떠올릴 것 같진 않네요. 나와. 아이템 2개 더 찾아야 해. 아이고, 아이고. 우리 닐 박사가 싫어하는 저 올리브를 얻어야겠네요. 뭐요? 갑자기 뭘 2개나 줘. 뭔지 모르겠어. 뭘 2개나 줬어. 자, 깨부셔 봅시다. 올리브병을 얻어야겠어.
톡, 톡, 톡. 띠링! 기념물을 등록합니까? 예. 묻고 따지지 않고 등록한다. 자, 이건 뭐지? 아, 그냥 클릭하니까 그냥 움직였어. 아, 이거 오버롤이 뭔지 알아보려니까 이게 움직여버렸어요. 아, 아이고, 복잡해라. 싫으다. 이런 거 너무너무 싫음. 어떡해, 이번 판 너무 어려워. 아, 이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아유, 바로 찾았습니다. 올리브 피클을 입수했다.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네. 또 이동합니다. 어디로 갑니까? 좀 많이 뒤로 갔으면 좋겠어요. 조금 많이 뒤로 온 것 같아. 자, 이제 한 50대 초반쯤 된 것 같아요. 니콜라스. 등장인물 겁나 많네. 목소리 별로 없는데. 그럼 진짜로 그거 하려는 거야? 정말?